재규어 엑스제이 이천십육 년식 후기형 차량의 카인원 프로맥스 국내 재고가 있어서요. 택배로 주문해서 어저께 주문해서 오늘 받았습니다. 작업 진행해 볼게요. 모니터 디지털 공조. 국내 재고 이용해서 당일 설치, 퀵으로 주문해서 당일 설치도 가능하고 전날 주문해서 택배로 받아서 바로 설치도 가능한 카인원 프로맥스. 우리 동네는 고수가 예약제 일 인 시공하고 있습니다. 카인원 프로맥스 본체 배선 유에스비 억스 확인합니다. 재규어 엑스제이 해외 직구 모니터가 설치가 돼 있어요. 저희가 설치한 거고, 지금 저 제품이 한 삼 년이 넘어서 신형 제품으로 교체하면서 공조도 교체할 거예요. 후기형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재규어 엑스제이 후기형 해외 직구 모니터 탈거하고 카인원 프로맥스, 국내에서 전파 인증받은 카인원 프로맥스 이용해서 교체 작업 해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식 재규어 엑스제이입니다. 이십일 년도에 작업하신 거네요. 고객 데이터 확인해 보니까 이십일 년도에 해외 직구 모니터, 그 당시에는 전파 인증 받은 제품이 없었어요. 이십오 년도에 드디어 카인원 프로맥스 재규어 엑스제이 전용 제품이 퀵으로 주문할 수도 있고 택배로 주문하면 다음날 도착하는 좋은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카인원 프로맥스 고사양, 퀄컴 고사양 이용해서 디지털 공조도 교체 작업 진행하고 있어요. 눈에 안 보이는 배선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 우리 동네는 고수가 작업한다. 캡틴홍. 이십일 년도에 시공한 제품인데요. 어, 이때는 퀄컴은 아니었습니다. 팔에 육십사, 지금은 팔에 백이십팔에 퀄컴 들어가 있는 제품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 제품, 이십오 년도 제품입니다. 교체해 볼게요. 공조는 그냥 jack by jack입니다. 디지털 공조요.
공조 조립했습니다. 모니터 조립해서 테스트 해볼게요. 이천십육 년식 재규어 엑스제이 카인원 프로맥스 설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재규어 엑스제이 차량입니다. 유에스비 억스 사용하는 차량이고요. 인터넷 연결해서 지금 필요한 앱 설치하고 업그레이드 하고 있어요. 전체 세팅이 끝나면 사용 방법에 관련해서 촬영해 보겠습니다. 구글 키보드 깨워볼게요. 구글 키보드 터치한 다음에 구글 키보드 선택, 입력 방법 구글 키보드 완료됐대요. 이러면 세팅이 됐습니다. 볼터치가 있는 제품들은 이렇게 볼터치를 누르면 홈 이전 사용한 앱, 기타 설정을 확인할 수 있어요. 로그인이 필요 없는 네이버 깨워서, 네이버 내비게이션 깨워서 현위치 한글 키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카인원 프로맥스 세팅하고 있어요. 현위치 한글 키보드 확인합니다. 인터넷 연결은 고객님께서 사용하시던 화웨이 라우터 확인해서 연결했습니다. 예, 라우터는 제일 끝에 이렇게 램프가 약간 푸른빛으로 들어오면 정상 작동하는 거예요. 전체 세팅이 다 끝나서 제 계정을 삭제해 볼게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이미지 아이콘 누른 다음에 화살표, 우측에 있는 화살표 누르면 이 기기에서 계정 관리, 제 계정 누르고 삭제 하면 계정 삭제할 수 있어요. 볼터치가 있는 제품들은 이렇게 홈 이전 열려있는 거 기타 설정 볼터치 이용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전체 지금 작업이 다 잘 끝났어요. 모니터 디지털 공조, 스타일은 그러니까 이 색깔 컬러는 뭐 검정으로 이렇게 변경도 되고요. 지금 이렇게 통일감 있게 화이트로 세팅했고요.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전체 작업이 잘 끝났고요. 사용 방법에 관련해서 촬영해 볼게요. 카인원 프로맥스는 기본 매뉴얼은 제공이 되지만 디테일한 거는 어, 사용을 하시면서 습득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심플하게 영상으로 매뉴얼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카인원 프로맥스 재규어 엑스제이 후기형 안드로이드 모니터 올인원 사용 설명서. 내비게이션은요, 설정에서 일반 내비게이션 앱 설정에서 원하는 앱을 지정하면 사용을 원하는 앱이 이렇게 지정이 됩니다. 음악은요, 유에스비 두 개 글러브박스 안으로 빼놨는데요. 스틱 메모리 이용해서 연결 사용할 수 있고요. 순정 시스템, 소스, 후기형은 억스가 없어요. 그래서 유에스비 억스, 지금 팔걸이 콘솔 안에 유에스비 억스를 연결했고요. 유에스비 억스를 선택하면 모니터에서 재생되는 소리가 차량 스피커로 연결됩니다. 순정 시스템은 재규어 엑스제이 순정 오디오 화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순정 화면이요. 블루투스는요, 핸드폰에 있는 음악을 듣거나 또는 상호 연결이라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할 때 블루투스를 페어링 하신 다음에 상호 연결 들어오시면 폰링크 이용해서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합니다. 자동차 정보는 이렇게 디지털 계기판 모드예요. 앱은 앱방입니다. 여기에 이제 안드로이드 설정에 들어가면 뭐 인터넷 연결할 때, 그 다음에 혹시나 유심 받을 때 모니터에 대한 아이엠이아이 일련 번호 확인할 때 안드로이드 설정에 있고요. 필요한 앱들이 여기 다 있죠. 구글 플레이 스토어도 이 방에 있습니다. 제 계정은 삭제했어요. 유튜브, 유튜브 뮤직, 지피에스도 전용 테스트 앱 이용 수신 확인했고요. 키보드도 구글 키보드 설정해놨고, 혹시나 추가적으로 뭐 네이버 키보드도 활성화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넷플릭스, 카카오내비, 네이버, 티맵 등 필요한 앱들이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카인원 프로 맥스는 인터넷 없이 아이나비 쓰리디 지도도 사용 가능해요. 혹시 몰라서 라디오 어플도 하나 센스 있게 설치했어요. 나머지는 이큐 세팅, 그 다음에 설정. 설정은 일반 표시 소리 쭉 있고요. 뭔가 세팅을 변경을 원하시면 기본값을 사진을 찍고 변경하세요. 과거로 다시 잘 되던 과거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요. 뭔가가 오작동했을 때.
일반에는 언어, 시간 쭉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악, 동영상, 이 애플리케이션, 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앱 지정하듯이 외부에서 음악 눌렀을 때 뭐 유튜브 뮤직, 동영상 눌렀을 때 유튜브, 넷플릭스 이런 식으로 앱도 지정이 가능해요. 설정에 표시 들어가면 이제 스타일, 그래서 뭐 흰색, 검은색, 흰색, 검은색에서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하시는 걸 누르시면 세팅이 바뀝니다. 재부팅 되면서요. 메인 유아이가 변경이 되는 거죠. 네, 일 번 누르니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죠? 다시 처음에 유아이로 변경하려면 설정에서 표시, 스타일, 스타일 이 누르면 또 재부팅 되면서 적용돼요. 스마트폰에서 티맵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번호 인증 받으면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티맵 세팅했고요. 설정에서 저희가 표시 확인했고요. 소리 이렇게 내비게이션 볼륨 관련해서 쭉 나와 있습니다. 버전 정보에도 이 아이엠이아이 값 확인이 가능하네요. 안드로이드 십삼, 팔 기가 램에 총 메모리는 백이십팔, 퀄컴 스냅드래곤 육육팔 에스 고속 씨피유가 들어가 있는 카인원 프로 맥스. 마지막으로 앱 두 가지 사용하는 거 안내해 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사용을 원하는 앱을 열고요. 박스 두 개, 앱 두 가지 사용하는 방법은요. 박스 두 개 있는 아이콘 누르고 좌우로 앱이 보이면 먼저 사용을 원하는 앱의 아이콘을 누르면 이렇게 분할 보입니다. 터치. 이러면 앱 두 가지 동시 사용 가능합니다. 어저께 주문해서 오늘 도착, 깔끔하게 설치가 마무리 됐어요. 카인원 프로맥스 전문 설치. 오늘도 출근 전 한 시간 운동, 비가 와도 우비를 입고 컨디션 조절하고 있는 우리동네는 고수가 작업한다. 캡틴홍. 후방 카메라는 순정이 연결되고요. 공조는 이렇게 해서 사용이 돼요.
배경 색도 변경이 되고요. 원래 순정 공조에서 사용하던 기능은 다 여기서 터치로 사용할 수 있는 재규어 엑스제이 전용 디지털 공조입니다. 열선이나 통풍 시트도 여기서 컨트롤이 됩니다. 잘 따라오네요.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네, 안내도 잘 되고 있습니다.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
마무리 하겠습니다.